자, 사슴, 사탕, 사랑인데 앞 글자가 똑같지? 그래서 그걸로 하는 놀이인데, 자, 내가 여기가 사슴이야. 여기가 사탕이고 여기가 사랑이야. 내가 다 다들 사탕에 서 있다가 내가 사슴 하면 사슴으로 옮기고 내가 사탕 하면 사탕으로 옮기는 거야. 사탕에 있다가 내가 사슴 하면 사슴으로 옮기고 사탕 하면 사탕으로 옮기고 다시 사슴 하면 사슴으로 옮기고. 어. 여기가 사랑, 사탕, 사슴. 근데 발을 잘못 옮기거나 막 발을 잘못 뗐다 그러면 탈락이야. 밖으로 나가는 거야. 늦게 해도. 늦게 해도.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누군지 볼 겁니다. 야, 연습 없이 바로 갑니다. 자, 자 갑니다. 사슴! 그렇지. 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괜찮은 거야. 어, 아니 아니야. 내가 얘기하면 들어가는 거야. 사탕! 어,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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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자, 뒤에. 못 들었어요. 정확하게 다시 알았어. 사슴! 사탕! 사슴! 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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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되면 나가는 거야, 이렇게. 자, 사탕!
아니 너무 너무
사랑! 어, 아, 여러분 될 뻔했어요. 사탕! 늦는 것 같은데? 사랑!
뭐라고요? 뭐 안 들려요.
알았어, 알았어. 사슴! 아, 정인이냐, 제 사슴! 아, 정인이냐, 제린이 아웃, 정인이냐, 제린이 아웃. 제린이. 자, 이제 앞으로. 자, 사탕! 사슴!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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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앞으로 오고. 그렇지, 이렇게 빠지는 거야. 자, 사탕! 사슴! 아, 진호, 어, 가까스로 해서. 사슴! 사슴! 사슴이야, 사슴. 움직이는 사람, 움직이는 사람 다, 움직이는 사람 다. 다 아웃이야? 다 아웃이야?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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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랑! 늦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사탕! 아, 정인이 아웃, 정인이야. <laughs> 사탕! 와! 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사탕! 움직이는 사람 나가. 어. <laughs> 자, 사탕! 사슴! 사탕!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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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사슴! 사탕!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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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웃, 아웃, 아웃. 자, 사탕! 사슴! 어! 사슴, 아웃. 어, 들어와서, 들어와, 들어와. 사랑. 한 번만 봐준다. 사랑. 아, 어렵네.